구례 화엄사가 연이은 폭염에 지친 도시인들이 잠시나마 힐링할 수 있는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모기장 속에서 더위를 잊고 아름다운 뮤지컬 음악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조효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해가 지자 화엄사 앞마당에 마련된 모기장 텐트 속으로 시민들이 모여듭니다. 무대에서 귀에 익은 뮤지컬 음악이 흘러나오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흥겹게 따라 부릅니다. 구례 화엄사가 지난 삼 일 무더위를 피해 모기장 속에서 즐기는 모기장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먼데서 또 가까운데서 또 벗들과 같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불자님들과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지리산의 여름밤의 기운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사 회째 맞은 음악회는 유명 뮤지컬을 소개하고 그 음악을 직접 배우와 가수들이 공연하는 방식으로 꾸며졌습니다. 뮤지컬 배우이자 바이올리니스트 콘과 배우 윤형렬, 박혜민 등이 무대에 올라 시민들에게 감동적인 노래를 선물했습니다. 화엄사 모기장 음악회는 해를 거듭할수록 관객들이 몰리면서 불교계 사찰을 대표하는 여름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화엄사 모기장 음악회가 화엄사를 대표하고 구례를 대표하고 또 우리나라의 새로운 밤에 여름밤에 어떤 커다란 문화로서 정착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무더운 여름밤 뮤지컬 공연장으로 변한 천년고찰 화엄사를 찾은 시민들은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지친 몸과 마음을 쉬어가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BTN 뉴스 조유근입니다.